이 솔로몬이 하나님, 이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 하나님의 자비로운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들 가운데 그러면 이 솔로몬의 기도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냐? 이렇게 생각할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생각을 잘 해야겠죠. 솔로몬이 자기가 왕으로 다스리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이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이지만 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나라는 아닙니다. 마찬가지예요. 유명한 신학자 중에 조지 레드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책을 썼는데요. 교회만 하나님 나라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를 창조하고 교회를 통해서 세상 속에서 활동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요. 목사가 주인도 아니요, 장로들이 주인도 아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교회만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제가 좀 어려운 표현들을 썼어요. 신학자들이 사용하는 용어. 결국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듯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머무는 가정이라는 영역, 교회라는 영역, 이곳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소망하고 추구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말씀이죠. 오늘은 우리가 열왕기상을 쭉 살펴보는 가운데 솔로몬의 네 번째 기도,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네 번째 기도를 보게 되는데, 이 솔로몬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말씀을 보면서 오늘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머무는 교회와 삶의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 되기를 사모하고 추구하고 기도하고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오늘 첫 번째 이 기도하는 내용 가운데 중요한 것 한 가지를 언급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첫 번째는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다. 이 기도 가운데 표현하고 있어요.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부분을 설명합니다. 오늘 보면 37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를 막론하고. 인간이 이 땅이라는 영역에 사는 동안에 여기 37절에 나오는 것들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문제들. 이스라엘이란 나라만 이런 게 찾아오는 게 아니고요. 기근, 전염병, 곡식이 시드는 것, 깜부기, 메뚜기 재앙, 적국의 공격, 이런 일들은 인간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누구에게든지 찾아올 수 있는 일이에요. 특별히 37 뒷부분에 보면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부분을 히브리어로 그대로 보면 그냥 각종 질병을 가리킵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에 각종 질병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 어느 지역에나 찾아올 수 있다는 거 분명합니다. 이것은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이렇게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이 모든 일들, 다시 말해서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 공동체나 이 모든 것들을 막론하고 이들의 모든 흥망성쇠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걸 지금 여기 기도 가운데 언급하는 거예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 가운데 사무엘상 2장 6절에서 8절 내용을 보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인생의 문제가 하나님께 달렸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삶과 죽음의 문제도 하나님께 달렸다. 지난 주간에 우리 고 김정옥 권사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입성해서 하셨습니다만 사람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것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생사화복의 문제가, 흥망성쇠의 문제가 하나님께 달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은요, 개인적으로나 어떤 공동체, 국가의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있다, 이 말씀은 아주 오래전에 모세를 통해서 이미 선포된 말씀. 선포된 말씀. 신명기 28장 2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악질과 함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마음대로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무서운 재앙으로 다스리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앞부분에 보면 신명기 28장 1절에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인간의 흥망성쇠, 이스라엘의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있다는 이 말씀을 모세가 이미 선포한 거죠. 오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자신, 가정, 교회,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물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려움이 임하면 다 하나님의 징계다, 하나님께 벌받는 거다, 이걸 말씀하는 건 아니에요. 단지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적절하게 운행해 가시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 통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일들이 우연하게 일어난다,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 모든 일들이 우연은 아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데, 때를 따라 우리에게 가장 적당한 것들을 주시는데, 때로는 아픔을 주시면서 그 아픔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있어요. 때로는 기쁨을 주셔요. 좋은 일을 주셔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있어요. 기쁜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discipline, 훈련하시는, 훈련해 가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삶을 살면서 찾아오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우연히 이런 일이 생겨났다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 룻기 2장 3절을 보면요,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줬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자, 여기 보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룻이 도착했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룻이 바라볼 땐 우연이었어요. 그런 룻기를 계속 보면 뭘 볼 수 있나요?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거예요.
열왕기상 22장 34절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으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을 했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했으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 이야기냐면 아합의 이야기. 아합을 향해서 날아온 화살은 적진에서 한 사람이 무심코 쏜 거예요. 아합을 죽여야 되겠다 겨냥을 하고 쏜 게 아니고 무심코 쐈어요. 그런데 그 화살이 아합에게 날아왔는데 정확히 갑옷 솔기에 와서 탁 꽂혔어요. 성경은 이게 무심코 이 사람은 쏜 것 같지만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열왕기서에서 설명하는 것 중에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될 삶의 태도. 한 개인의 흥망성쇠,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의 모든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 때로는 아픔을, 때로는 기쁜 일을 주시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훈련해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더 멋지게, 더 아름답게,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어 가시는 훈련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시편 32편 15절에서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제가 이 시편 32편 15절은 개역 개정 성경이 개역 한글 과거의 성경보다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New International Version에 보면은 이 부분을 어떻게 번역했냐면은 My times are in your hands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의 시대가 주님의 손에 있어. 내 시대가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다윗이 고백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군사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어떤 것에 내 인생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것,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시는 것, 우리의 모든 흥망성쇠는 바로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런 기도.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 모든 앞날도, 내 시대도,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조국 교회도, 우리 조국 대한민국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께 맡깁니다.
모든 것이 주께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주의 은혜의 손이 임하는 그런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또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징계의 의미와 목적을 바로 분별해야 된다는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에게 주신 또 혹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이 징계의 의미와 목적을 잘 분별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38절 같이 한번 볼까요? 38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자, 여기 솔로몬은 한 개인이든지 혹은 이스라엘 공동체든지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재앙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단어는 채찍이라는 의미의 단어예요. 채찍이라는 의미가 단어예요. 혹은 훈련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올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훈련하시는 것, 그걸 가리킵니다. 하나님 다양한 방법으로 훈련하시죠. 때로는 참 어려운 일을 통해서, 때로는 가족을 통해서, 때로는 무엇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이 훈련해갑니다. 야, 이번 이 일을 통해서 네가 훈련받기를. 이스라엘 나라에는 때로는 기근이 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전쟁이 오기도 하고 이런 걸 통해서 훈련을 시키기도 하죠. 여기 솔로몬은 각각 마음속에, 백성들의 마음속에 이걸 깨달아야 된다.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또 우리 가정이라는 공동체, 우리 공동체에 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주신 훈련이다. 이걸 분별하라. 분별을 잘해라. 깨닫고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의 분별하는 단어예요. 분별한다. 왜 이런 어려움이 나에게 찾아왔는지, 우리 가정에 찾아왔는지 그 이유를 알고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가지시는 기대, 하나님의 훈련, 이걸 바로 의미와 목적을 바로 깨닫는 것, 바로 분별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기대하신다. 지금 당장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삶이 어려우니까 아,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이 모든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주십시오, 이 정도가 아니라 왜 이럴까? 이 어려움이 왜 찾아왔을까? 하나님께서 흥망성쇠를 다 주관하시는데, 내 인생을 친히 주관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신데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을까?
이유가 무엇일까? 의미를 깨달아. 그래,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주신 목적을 이루어야지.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 깨닫는 마음. 이 신앙의 사람들은 언제나 이 솔로몬이 기도했던 것처럼 그런 태도를 취했어요. 그런데 대표적으로 한 사람 보면 다니엘이죠. 다니엘이 기도를 해요. 다니엘서 9장 5절 6절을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깨달은 거예요. 왜 지금 다니엘을 비롯해서 유다 백성들이 포로지에 끌려와서 이 어려움을 당하는지. 아, 이유가 있다. 목적이 있지. 하나님이 이런 어려움을 주신 데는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합니까? 다니엘서 9장 17절에 그라온즉 우리 하나님이야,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거룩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깨달은 거죠. 분별하는 마음, 깨닫는 마음. 여러분, 솔로몬이 왕이 된 뒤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바로 분별하는 마음이에요. 분별하는 마음. 레브샤마, 깨닫는 마음. 우리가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던 것으로 알고 있죠? 바로 그거예요. 진짜 지혜는 뭐냐? 분별하는 마음이에요. 시대를 분별하고 상황을 분별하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분별하는 마음. 이 지혜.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요구하는 게 뭐냐? 내가 경건의 의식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올바로 분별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오늘 본문 39절에서요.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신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분별하신다는 뜻이에요. 같은 단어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분별하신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신 것은 무슨 이유일까? 마음 분별하게 됩니다. 마음으로 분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이렇게 기쁨을 주신 데는 뭔가 이유 있지 않겠는가? 그것을 바로 마음으로 분별할 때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을 분별하신다는 그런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잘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경건의 행위들을 갚아주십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아무런 간과 없이 예배에 참석했기 때문에 내가 기도를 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잘 분별하고 이 시대를 하나님에게 주신 것들을 잘 분별하고 나올 때 그 사람의 예배, 그들의 기도가 하늘에 올라가는 거죠. 솔로몬은 이 39절 뒷부분에서요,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마음을 올바로 분별하신다, 이런 말씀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이 주님과 관계되어 있다면, 내 시대가 주님의 손에 있다면, 오늘 내게 찾아오는 기쁨이든 슬픔이든 어떤 상황 바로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각 사람의 마음을 분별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경건의 행위들에 복으로 함께 하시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최고의 회복은 뭐냐? 솔로몬은 계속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이 백성들에게 회복을 달라는 기도를 하는데요. 최고의 회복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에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하고 갖춰줘야 될 것이 뭐냐? 어떤 회복이냐? 이것을 네 번째 기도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40절 말씀 읽어봅니다. 40절을 봅니다. 시작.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라. 보통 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기근, 전염병, 곡식의 시듦, 깜부기, 황충의 재앙, 각종 질병 이게 막 올 때에 하나님 빨리 좀 이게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이 기근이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이 전염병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이걸 얘기하죠. 인생을 사는 동안에 어려운 문제가 찾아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것 좀 없애주세요. 이걸 먼저 기도하죠. 그런데 솔로몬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를 하시고 나오시죠. 솔로몬처럼 항상 주님을 경외하는 자로서의 회복. 솔로몬이 바라볼 때 그게 가장 최고의 가장 귀중한 회복이라는 거예요.
단순히 기근이 사라지고 전염병이 사라지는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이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회복하게 도와주십시오. 그걸 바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솔로몬을 통해서 주신 말씀 하나 있잖아요. 잠언 9장 10절에서요. 다 아는 말씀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렇게 선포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필요한 지혜가 시작된다. 필요한 지혜. 하나님을 경외. 그렇게 시작됩니다. 하나님 경외한다는 것 제가 자주 설명드려서 알죠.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좀 잘 살고 싶은 거예요. 똑바로 살고 싶은 거예요. 이 하나님 경외. 어디나 하나님 계신 줄 알아요. 솔로몬이 오늘 본문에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회복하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최고의 명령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의 모습을 기억하시죠? 사사시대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제가 오늘 두 절만 보면서 사사시대를 설명드리죠. 사사기 2장 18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시였거늘, 이렇게 말씀해요. 무슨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를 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대적을 붙여요. 압박을 받게 해요. 괴롭게 함을 당하게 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고통 중에서 슬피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슬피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사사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대적의 손에서 건져주셔요. 자, 그 정도 되면 하나님만 섬기고 살아야지. 그런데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못 배워요. 그리고 바로 다음 절 사사기 2장 19절을 보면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렇게 됩니다. 사사시대 사이클이죠. 계속 돌아가요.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셔 사사를 세우시고, 그러면 또 범죄해요. 그럼 사사를 세우시고, 기도하고 사사를 세우시고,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대적들은 사라지고 슬픔의 문제는 회복이 되었는데 하나님 항상 경외하는 법을 못 배웁니다. 솔로몬은 그걸 기억합니다. 사사시대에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하나님이 건져주셔도 그들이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못 배우니까 또 범죄하더라, 또 넘어지더라, 또 아픔이 찾아. 여러분, 기근이 사라지는 거 쉽게 하나님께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또다시 기근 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 가정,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가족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에요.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실래요? 하나님, 우리 자녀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우리 가정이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기도하실래요? 그보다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이 나를 비롯해서 우리의 가족들이 항상 주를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그것이 기쁜 일이든지 슬픈 일이든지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고 최고의 회복을 하나님, 우리 자녀가 먼저 하나님 경외하게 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 사람 위에 항상 머무를 거예요. 이제 여러분, 솔로몬의 네 번째 기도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땅, 여러분이 머무는 모든 땅이 여러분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경외하는 법, 항상 경외하는 법 배우셔서 하나님의 선한 손, 은혜의 손이 늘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흥망성쇠 주께 있음을 믿으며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어려움이든지 기쁜 일이든지 주신 것, 그 의미와 목적을 올바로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우리의 마음을 분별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선한 은혜의 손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최고의 행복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의 회복이기에 가족들을 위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자신을 위해서 최고의 회복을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